안녕. 자, 오늘은 네 가지 색깔로 그림을 그릴 거예요. 검정색, 그리고 밤색, 갈색이라고도 해요. 그리고 빨강색, 그리고 노란색으로 그림을 그려볼 텐데 할아버지가 무엇을 그리는지 한번 알아맞혀 보세요. 자, 먼저 검정색으로 그리겠습니다. 자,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이렇게 선을 하나 긋고 그 밑으로 이렇게 동그랗게 반원 그리고 그리고 끝 밑으로 하나, 둘, 그리고 밑에를 약간 둥그렇게 해줍니다. 그리고 약 동그랗게 해서 반형, 반원형 이렇게 그려주고 그러면 컵 모양이 됐죠. 그 다음에 동그라미 하나, 둘, 오, 아이스크림이 그려졌네요. 자, 오른편에 얇고 바삭하게 구운 과자 웨이퍼 한번 그려볼까요? 이렇게 그리고 하나, 둘, 셋, 넷 빗금으로 살살살 해줍니다. 그러면은 웨이퍼, 칩 이렇게 그림이 완성됐습니다. 그리고 그 위에 동그랗게 하나 더 scoop 그려줍니다. 그러면 세 scoop의 아이스크림이 되었어요. 자, 그러면 색깔 한번 칠해볼까요? 우리 한번 초콜릿 아이스크림을 한번 칠해볼게요. 갈색 또는 이 밤색으로 이렇게 살살살살 이렇게 채워서 칠해줍니다. 초콜릿 아이스크림 한 scoop를 이렇게 그리는 거예요. 자, 그리고 그 다음으로 우리 바나나 아이스크림을 한번 색칠해 볼까요? 바나나 아이스크림도 참 맛있어요. 그래서 노란색으로 이렇게 살살살살살 이렇게 칠해줘요. 그러면은 바나나 아이스크림 완성됐어요. 자, 그 다음으로 우리 딸기, 빨강색이죠? 자, 빨강색으로 딸기 아이스크림을 칠해 볼게요. 자, 위에서부터 이렇게 살살살살 밖으로 나가지 않도록 예쁘게 칠해줍니다. 이렇게 되면 맛있는 아이스크림이 다 그려졌어요. 자, 세 scoop에 그리고 거기에 웨이퍼까지 함께 꽂은 그런 아이스크림 그림을 그렸습니다. 자, 이제 아이스크림 이렇게 써볼게요. 동그라미를 그리고 위에서 밑으로 그리고 살짝 오른쪽으로 하면 아가 되고요. 동그라미 그리고 위에서 밑으로 이렇게 쓰면 이가 돼요. 아이. 다음에 왼쪽으로 오른쪽으로 비스무하게 그리고 왼쪽에서 오른쪽 줄을 치면 스. 다음에 위에서 밑으로, 그리고 왼 두 개 줄을 그으면 크, 그리고 위에서 밑, 왼, 이렇게 밑에 막아주고 위에서 밑, 그리고 네모를 쳐주면 밑에 림이 됩니다. 자, 아이스크림 다 그렸고요. 자, 아이스크림, 그리고 아이스크림이라고 썼, 네, 할아버지가 썼는데 아, 이, 스, 크, 림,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자, 짜잔, 완성이 됐어요.
Wow!